안녕하세요. 6시 내다육입니다. 날씨가 더우니까 여기저기 이제 많은 분들이 다육생활하기 힘들다, 또 무름병에 뭐 병에 이렇게 이야기 나눠주시고, 또 이제 영상 올릴 때마다 좀 힘이 된다 이렇게 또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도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저의 조금 아픈 <laughs> 다육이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메스트로인데요. 제가 한 2년 넘게 키우고 있는 아이인 것 같아요. 굉장히 크기가 이렇게까지 크지 않았는데 어느덧 세월이 이렇게 흐르다 보니 사이즈도 커지고 건강하게 아주 잘 크고 있었던, 아메스트로인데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까만 이렇게 반점 같은 게 보이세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좀 가까이서 보여드려야겠다. 자, 오, 보이시죠? 보이시죠? 요 아이가요, 이렇게 얼굴이 깨순이가 아닌데 깨순이가 되었습니다. 이게 이제 왜 그러는 거냐면 이게 응애예요, 응애. 사실 이제 여름이 오기 전에 뭐 살충 살균을 이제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뭐 물 관리만 잘하면 조금은 좀 덜, 네, 뭐 탄저병이랄지 무름병이랄지 뭐 이런 것들이 좀 덜 올 수 있는 예방이 좀 되는데, 확실히 요게 응애가 깍지벌레 약이랄지 뭐 살충 살균제하고는 또 다른 좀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게, 이게 좀 살충 살균을 해도 응애가 좀 오는 편인 것 같아요. 특히나 이제 여러분들이 다육이를 키우다 보면 깍지벌레가 굉장히 심할 때 이런 천연 뭐 살충 살균제로 사실 잘 안 들기 때문에 결국 이제 다육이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농약사에 가서 이제 깍지벌레 좋은 약 이렇게 따로 구매를 해가지고 쓰게 되기는 하는데, 이게 응애가 사실 뭐 깍지벌레나 뭐 탄저병이나 무름병처럼 많이 오는 편은 아닌데 이게 이렇게 가끔 응애가 옵니다. 응애는 여러분들이 이제 검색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눈에 잘 띄지 않는 굉장히 작은 약간 거미류 같은 그런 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역시나 이제 아무래도 충이다 보니까 요 아이들이 이제 생기기 시작하면은 눈에 보이지 않게끔 요 그 즙을 빨아먹고 이 다육이를 굉장히 이제 아프게 만들어서 결국 이렇게 하엽이 지게 만드는 그런 좀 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응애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하면은 그냥 후춧가루처럼 뭔가 까맣게 뿌려져 있는 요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약간 뭐 탄저병이랄지 뭐 요런 것들하고 좀 구분이 안 되게 생길 수도 있기는 하지만 가장 큰 특징은 일단은 요렇게 후춧가루가 뿌려진 것처럼 보여지는 거고요. 요 아이들을 이제 여러분들이 평상시에도 다육이를 잘 이제 보셔야 되는 이유가, 모든 균이나 충들은 이렇게 보여지는 앞에서가 아니라 이렇게 잎장 뒤에서부터 먼저 생기다가 이게 이제 심해지면서부터 이렇게 보여지는 앞쪽 부분까지도 많이 생기게 되긴 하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뒷면도 굉장히 지금 까맣게 보여지는 게, 네, 있습니다. 이 응애는 날씨가 급격하게 더워지는 때에 많이 생기는 그런 또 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을, 겨울, 추울 때는 사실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겨울에는 충돌 자체가 없잖아요. 모기가 없는 또 계절이기도 하니까 가장 극성을 부리는 때가 이맘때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제가 이렇게 응애를 발견하고 나서 약을 한번 살충을 좀 해 주었는데요. 그래서 그랬는지 약간 이런 그 충들의 흔적들이 좀 보이네요. 여기 사이사이에서 이렇게 죽어있는 지금 보이세요? 네, 거미인지, 네, 아무튼 거미류 뭐 그런 벌레들인 것 같고, 또 요렇게 사이사이에 보시면 이게 지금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 약간 지금 거미류들이 죽어있는 사체가 좀 보이거든요. 요런 모습이 있습니다. 이 응애는 따로 여러분들이 뭐 약을 해주시면 너무 좋겠지만은 이 응애 약 자체가 농약사에서 사실 때 이게 굉장히 좀 독한 약이어서 굳이 응애를 죽이기 위해서 약을 따로 뿌려주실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워낙 뭐 많이 키우는 분이라면 뭐 깍지벌레 약이랄지 응애 약이 뭐 따로 있으면 너무 좋겠지만 취미생활로 여러분들이 다육이를 키우시는데 그런 독한 약을 막 쓰실 필요는 없잖아요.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쓰시는 살충 살균제를 좀 이용하셔서 미리미리 뿌려주시면 이 응애도 조금은 예방을 하는 효과가 있고, 이렇게 또 응애가 생기기 전에 여러분들이 좀 정말 간편하게 쓰실 수 있는 이 천연, 네, 예방약이 저는 요 목초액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제가 이제 6시 내고향 같은 거 이제 촬영을 많이 가면 과일 농사 짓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 이렇게 농사 짓는 분들을 많이 만나는데 이 목초액을 쓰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 중에서도 이 목초액을 살충 살균의 그 예방으로 사용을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이 응애 자체가 벌레이기 때문에 벌레가 싫어하는 그 냄새를 풍기는 그런 약재 같은 걸 뿌려주시면 되게 효과적인데요. 목초액을 냄새 맡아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냄새가 굉장히 조금 지독한 냄새가 좀 있거든요. 근데 이 목초액을 뿌려줬을 때 뭐 깍지벌레랄지 뭐 깔따구랄지 모기랄지 거미랄지 이런 그 충들이 싫어하는 냄새여서 잘 오지 않게 만드는 천연 그 이제 살충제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작은 병 뭐 한 4, 5천 원에 사셔가지고 2리터 이런 물병에다가 소주컵으로 한 컵 정도, 네, 이제 섞어 주셔도 되고, 이게 뭐 천연 이제 엑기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양을 뭐 더 많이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냄새가 나는 정도, 여러분들의 여러분들이 물에 탔을 때 이게 목초액 냄새가 난다라고 좀 느껴질 정도로 그런 농도를 맞춰주시면 충분할 것 같아요. 요 응애 제가 지금 발견하고 나서 지금 약을 뿌려주기는 했지만 따로 지금 제가 관리를 해주고 있어요. 다육이들이 있는 곳에다가 지금 놔주지 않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 제가 지금 따로 요 아이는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응애 자체가 이제 거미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는데 굉장히 번식도 빠르고요. 옆에 있는 화분으로도 굉장히 잘 옮겨가요. 얘네들이 이제 잘 보이지는 않지만 막 이렇게 막 그 거미가 생각보다 되게 빠르잖아요. 예, 그렇게 이제 옆으로도 번식이 이렇게 막 되기도 하고요. 전염이 잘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특히나 여러분들이 이렇게 응애에 걸린 이런 잎장들을 만지고 나서 다른 이제 다육이들을 만질 때 그 손으로 인해서 응애가 또 번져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격리를 시켜주시고 일단은 통풍이 잘 되는 곳에다가 놔주시면 좋을 것 같고, 목초액 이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 소주를 물에 타서 사용을 하신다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근데 이제 자칫 이게 소주의 농도가 너무 지나치게 되면 이 다육이가 타버릴 수가 있어요. 독한 그 알코올 성분 때문에. 그러니까 아주 소량의 소주, 그러니까 2리터가 되면 역시나 뭐 소주컵 한 컵 정도로만 넣어주셔서 농도를 옅하게 해주셔야지, 소주 많이 부으시면 다 타들어갑니다. 꼭 그 농도는 여러분들이 잘 알아보시고 사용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지금 이제 다육이 보실 때 이렇게 후춧가루를 뿌려 놓은 것처럼 다육이가 이런 모습이 있다. 네, 이런 모습이 발견이 된다면 빨리 이제 있는 다육이들에게서 분리시켜 주시고 통풍이 좀 잘 되는 곳에다가 옮겨 주시면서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이 살충제 한번 뿌려 주시고, 인터넷으로 이제 구매를 좀 하시면 여름 내내 목초액은 충분히 쓰시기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가을이나 그 이듬해에도 충분히 놓고 쓰실 수가 있기 때문에 다른 농약보다는 저는 이런 목초액 같은 거를 사용을 해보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근데 혹시라도 이런 모습을 발견을 했는데 살충제도 없고 관리하기가 조금 어렵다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일단 그 잎장 사이사이 그리고 뿌리까지 그냥 물로 한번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아예 화분에서 뽑아주시고 그냥 그대로 말려서 여름 그냥 나시는 것도 제가 볼 때 괜찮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뭐 조치를 바로 취해 주실 수가 없다면 그냥 화분에서 뽑아가지고요 깨끗하게 한번 물로 흘려 보내주시고 그대로 그냥 말려서 가을까지 가지고 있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대신에 그런 방법을 쓰실 거면 요렇게 지금 창이나 아메스트로 같은 것들은 분가루가 없어서 충분히 물로 씻어도 괜찮은데 좀 분가루가 있는 다육이들은 좀 권하지 않는 방법이기는 합니다. 왜냐면 이제 이 분가루가 있는 다육이들이 분가루가 씻기면 그 부분으로 인해서 굉장히 약해질 수가 있는 품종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분가루가 없는 다육이한테는 그렇게 한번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 살충제를 뿌려주실 때는 이 잎장 사이사이에도 이제 약이 잘 스며 들어가야 되는 것도 너무 중요하겠지만 여기 뿌리 부분까지 충분하게 적셔지도록 약을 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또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한 3일에 걸쳐서 한 3번 정도 뿌려주시면 더 이상 악화되는 거를 막을 수가 있어요. 오늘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아메스트로가 더 많이 안 아프고 잘 살아났으면 좋겠어요. 너무 예쁜 아이인데 네, 걱정입니다. 네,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찾아올게요. 고맙습니다.